마음이 답답하고 외로울 땐 오토바이를 타고 떠났다. 시간이 허락하면 가깝든 멀든 훌쩍 움직인다. 답답하고 외로울 때 왜 오토바이를 타냐는 질문을 받지만 이유는 없다. 어릴 적부터 외로움의 시간이 시작되면 어김없이 바이크에 몸을 맡기는 게 습관, 아니 버릇이 생긴 것 같다. 오늘도 이유 없이 생각 없이 딱히 가고 싶은 것 없이 떠났다. 바이크에 올라타고 악셀을 지그시 감으니 차가운 바람이 옷깃에 감춰진 속살로 파고들었다. 가을인가 보다. 무더운 공기가 시원한 공기로 바뀌는 계절. 하지만 요즘 가을이란 계절은 잠시 왔다가 사라져만 가는 것 같다. 가을, 바로 겨울이다. 20분 정도 바이크에 몸을 싣고 달렸다. 발길이 멈춘 곳은 어느 작은 바닷가. 파도가 화난 것 같이 거세게 몰아치고 있었다. 한참을 멍하니 바다를 보고 있는데 성인 남성이 파도랑 싸움을 걸고 있었다. 차가워져 가는 이 계절, 성난 파도에 맞서 바닷속에서 들어가 있는 것이다. 파도가 당연히 이기겠지만 그래도 건드려보는 용기가 정말 대단한 것 같다. 모두가 위험하다고 생각 들겠지만 저 사람은 성난 파도를 몸으로 막고 있는 것을 보고는 뭔가 탁 하고 깨달음이 온다. 파도를 그저 바라보는 사람과 그 파도를 넘으려는 사람, 정답은 없고 그리고 답을 내릴 수 없는 문제이다. 오토바이도 마찬가지다. 누구는 오토바이가 위험하다 하고 누구는 재밌다고 한다. 오토바이는 혼자서 움직이는 물건이 아니다. 타는 사람이 어떻게 운전하느냐에 따라 상황이 달라진다. 난 평소에 겁이 아주 많아 천천히 달리는 편이다. 그래서인지 지금까지 아무 사고 없이 안전하게 오래 타고 있다. 내가 오토바이를 잘 타서 그런 건 절대 아니다. 잘 탄다는 기준은 천천히가 맞는 것 같아. 천천히 타면 오토바이를 왜 타냐고 묻는다. 왜 오토바이는 빨리 가야 하는가? 라고 다시 되물었다. 그러려고 타는 게 아닌가요? 난 이런 말로 에너지 낭비하고 싶은 생각이 없다. 천천히 타면 내가 더 많은 것을 보고 오랫동안 오토바이 위에서 즐길 수 있어서 천천히 탄다라고 이야기했다. 급하게 가야만 한다면 미리 서둘러 준비해서 시간을 여유롭게 잡고 나선다. 빨리 가려고 오토바이를 탄다는 생각보다 개방감과 그날의 계절, 온도를 온몸으로 느끼고 싶어서 오토바이를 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
일을 위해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과 나를 위해 오토바이를 타는 것은 완전 다른 이야기이다. 적어도 난 날 위해 오토바이를 탄다. 난 지금까지 나답게 살아왔는가? 온전히 날 위해 나다움을 향해 달려왔는가? 누구에게 쫓기듯 시간을 소비하며 따뜻한 정을 느끼고 싶어 외로움을 즐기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한다. 외롭다는 건 나쁜 것이 아니다. 고독을 즐기는 건 지금 내 나이에 딱 맞는 그런 느낌의 감정이 아닐까 생각한다. 나의 감정을 사랑하고 이런 이야기를 들어주는 여러분, 혹시 고독한가요? 고독할 땐 떠나세요. 평소에 잘 사용 안 하는 두뇌를 사용했더니 피곤하다. 끝!